국제결혼을 하기 위해 남성들이 잘 모르는 일반 상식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국제결혼은 한국 사람만 하러 가는가? 아니요. 한국 사람만 하러 가는 게 아닙니다. 싱가폴, 호주, 미국, 캐나다, 독일, 유럽, 타이완, 일본, 거대 중국 대륙에서까지 몰려가기 때문에 예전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요즘 중국 여성의 눈높이가 상당히 높아져 거기에 환멸을 느낀 중국 남성들이 많이 국제결혼 시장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 남자에게 안 밀리기 위해 지참금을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까지 들고 올 정도인데 당장 생계가 힘든 사람들은 중국 결혼도 많이 가고 있습니다. 중국은 심리적으로 가까운 거리에 있다라는 점과 신부가 어학당을 합격해야 한다는 과정도 없고 절차도 간소하여 빨리 갈 수 있다는 장점을 무기로 삼고 있습니다. 신부 소개비 즉 마담 소개비도 한국 중매 업체들보다 세 배 더 주고 있습니다. 이. 현지 여성들이 왜 쉽게 여행비자로 못 들어오는가? 후진국 즉 개도국 사람에겐 선진국인 한국이란 나라에서 여행비자를 쉽게 안 줍니다. 만일 여행비자가 쉽게 가능했다면 여행비자로 들어와 잠적해 일하면 되는데 뭐하러 한 남성에게 피해를 주면서 또 본인이 이혼 경력까지 생기는데 위장결혼까지 하면서 들어오겠습니까? 이해가 되지요. 후진국 사람이 여행비자가 가능하려면 그 나라의 공무원, 전문직, 상류층, 부유층이어서 나는 불법 체류할 확률이 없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증명해야 하는데 재직증명, 사업증명, 재산증명 같은 것을 추가로 내야 합니다. 국제결혼하는 여성들은 그 후진국 즉 개도국의 일반 서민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여행비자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셔야 합니다. 삼. 나라가 못 살수록 결혼을 상당히 일찍 합니다. 아프리카 여성은 십오 세 정도, 동남아 나라들은 십구 세에서 이십이 세까지면 약 칠십 퍼센트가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오 세에서 이십팔 세 정도의 미모도 있고 괜찮은 여성이면서 초혼 여성이 비율이 확 줄어듭니다. 그래서 오십 세의 초혼 남성이 마음에 드는 초혼 여성과 결혼하려다 보면 이십오에서 이십팔 세의 초혼 여성이 적으니 거기서 마땅히 마음에 드는 여자도 없고 또 거절도 당하여 결국 십구 세에서 이십이 세 사이의 여성과 결혼하게 되어 거기서 삼십여 살 나이 차이가 나버려 결혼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과대 나이 차이로 인한 신부의 바램과 고민, 또 세대 차이로 진행 중 깨지기도 하고 신부 입국 후 가출이나 이혼 요구가 나는 것입니다. 사. 나이차가 커질수록 왜 사고가 더 많이 나는가? 결혼은 인생을 거는 일륜지 대사이지요. 사람은 기본적으로 생각이 있고 욕심이 있는 동물이지요. 살다 보니 여러 가지 상황들, 즉 성격, 가치관, 세대 차이, 경제력, 배려, 사는 환경 등등 모든 게 열악하다 느껴지면 안 좋은 생각을 먼저 하게 됩니다.
또 주위에서 큰 나이 차로 결혼해 후회하는 선배 언니들이 나도 큰 나이 차이로 결혼해 십오 년 이상 살아보니 늙어서 냄새도 나고 거시기도 못하고 섹스 매력도 안 생기더라. 몸도 아프고 죽더라. 라고 말하며 거기에 동조세뇌되어 이혼율이 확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국제결혼업자들이 당신의 주머니에서 돈을 빼내기 위해 곧 벌어질 현실을 감추고 여성의 입장을 생각 안 하고 현혹한다는 점입니다. 입국 후부터가 진짜 결혼 생활인데 너무 큰 나이 차이 결혼은 곧 불안한 결혼 생활로 이어집니다. 요즘 정말 이십팔 세에서 삼십오 세 사이 남성들이 정말 많이 국제결혼하는가? 네, 맞습니다. 요즘 젊은 엠지세대들의 결혼 가치관이 우리 중년 세대와 너무 달라서 참 많이 이기적이지요. 그러다 보니 젊은 남자들도 이런 엠지세대 여성의 성향, 기질, 욕심이 감당이 안 되어 아예 처음부터 일찌감치 국제결혼 쪽으로 눈을 돌리는 젊은 남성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육. 이 국제결혼에도 전문직, 고소득자, 상류층도 많이 한다. 네, 맞습니다. 실제로 고소득자, 전문직들도 진짜 최근 십 년간 많이 유입된 게 맞고 실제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재혼 비율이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되고 초혼 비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나이대는 사십팔 세에서 육십삼 세 사이가 많습니다. 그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국내 여성과 살다 보면 만일 이혼할 경우에 큰 재산 분할이 싫고 높은 생활비 요구가 싫고 아기를 낳고 싶은 것도 이유도 있고 젊은 신부와 살고 싶어하는 것들 때문에 국제결혼을 많이 하는 이유입니다. 칠. 상류층, 고학력자, 전문직 여성을 구해달라는 남성들이 가끔씩 있는데 후진국 개도국 나라 여성이라도 현지에서 상류층, 고학력자, 전문직 여성이라면 이십여 살 많은 외국 남성과 국제결혼하지 않습니다. 그런 잘난 이십오 세 여성에게 한국의 오십 세 남성을 소개해주겠다고 하면 저희에게 당신 미쳤냐? 당신 같으면 가겠냐? 고 말합니다. 그런데 남성들이 그 스펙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거기에 한국적 외모, 성향, 기질도 좋아야 하는데 이렇게 어느 것 하나 빠질 것 없이 골고루 다 갖춘 여성이 이십 세에서 이십오 세 많은 외국 남성에게 왜 가겠습니까? 참고로 한 가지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현지 여성들 입장을 전혀 고려치 않고 한국 남자 입장만 생각하며 이 국제결혼업을 하는 사장님이 많은데 그분들 결혼사고 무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여자 입장을 전혀 생각지 않고 막 결혼시키니 결혼사고 즉 미입국, 가출, 이혼 요구가 그렇게도 많이 나지요. 팔. 중매앱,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앱에서 만나는 여자 구십구 퍼센트 물질 추구자입니다.
이런 곳에서 만나는 여자는 남자의 외모와 경제력을 엄청 따진다는 것을 꼭 아셔야 합니다. 일면불식의 남자에게 쉽게 응하는 여자가 아주 참하고 알뜰하고 착할 것이다. 또 알뜰하게 살림하며 방을 깨끗이 청소하며 이십여 살 많은 남편을 위해 시금치를 무치고 김치찌개를 맛있게 만들어줄 것이다. 허, 이런 착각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쉽게 허락하고 접근하는 여자가 다른 남자에게는 딱 거절하고 단절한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면 한국에 입국 후 국적을 따기 위해 속내를 철저히 감추고 쉽게 접근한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앱에서 쉽게 만나는 여자는 당신의 긴 인생을 위해 처음부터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 국제결혼중개업법에는 오 년 안에 두 번을 못하게 하는 법이 있으니 신중히 하셔야 합니다. 이는 외국 여성이 한국에 돈벌이 입국 목적으로 너무 쉽게 여러 번 하는 것을 막기 위해 혼인신고 후 결혼비자로 입국했을 때만 제한되는 법입니다. 혼인신고가 되었더라도 입국하지 않았다면 이 법에서 제외됩니다. 또는 입국했더라도 혼인무효를 받았다면 제외됩니다. 어쩔 수 없이 입국 후 가출사고가 났거나 이혼했다면 그 다음 국제결혼엔 임신을 해야만 결혼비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십. 국제결혼은 혼인무효를 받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백 명에서 이백 명당 한 명이 나올까 말까입니다. 혼인무효를 받기 위한 조건은 입국 후 약 십오에서 이십 일 이내 가출이어야 가능성이 높아지고 여러가지 정황상 신부가 애초부터 결혼에 진정성이 없었다. 위장결혼의 취지로 결혼한 것이다. 라는 증거를 입증해야 가능할 정도로 법원에서는 혼인무효를 쉽게 주지 않습니다. 십일. 현지 가서 두 달 살기, 여섯 개월 살기로 여러 여자 만나보니 좋은 여자 없더라. 맞습니다. 우리 남성들은 외국에 가면 힐링하기 위해 도시로 가는데 식당, 미용실, 호텔, 마사지샵, 노래방 등에서 여자들을 만납니다. 이런 곳에선 좋은 여자 거의 없습니다. 어떻게든 돈을 더 벌고 싶어서 농촌에서 도시로 온 여자들입니다. 우선 물질적 욕구가 큰 여자들입니다. 그리고 당신만 보는 게 아니라 전 세계 각국에서 잘생기고 젊고 돈 쓰는 남자들이 막 몰려오는 곳입니다. 남자 눈 다 똑같지요. 내 눈에 이쁘면 남의 눈에도 이쁜 법이고요. 당신은 그 많은 사람들 속에서 하나일 뿐이지요. 눈이 높아질 대로 높아졌고 팁도 받아봤고 용돈도 받아봤던 여자들입니다. 거기서 순수함과 착함을 바라고 내 마누라가 되길 바란다. 만나볼수록 실망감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십이. 카페, 밴드, 홈페이지에 올라온 여자가 다 검증된 여자들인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에 올라온 여자들이 다 착한 여자들 아닙니다.
성격, 기질, 끼, 욕심, 목적까지 다 파악해 올리지 않습니다. 어떤 회사는 기질이나 끼, 욕심이 많더라도 미모가 있으면 더 올리는 회사도 많습니다. 남자들은 미모를 우선 보고 선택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모두 다 걸러내면 여성의 숫자가 확 줄어들기 때문이지요. 어떤 업체들은 마사지 업소에서 영업해오는 여자가 많은 회사도 있고 그렇지 않은 회사도 있습니다. 유난히 이쁜 여자가 많은데 신부 입국 후 결과는 없는 회사가 특히 안 좋은 회사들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십사. 국제결혼에서 신부들이 맞선에 임할 때는 다들 착한 척합니다. 그것을 그대로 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여성의 외모와 태도에 반해서 쉽게 결혼했다가 현지 진행 과정과 입국 후 당하는 남성들이 많습니다. 현지에서의 외모와 태도는 반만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안 착한 척하고 불순한 척 드러내며 맞선에 임하는 여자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 여자의 뇌속 생각, 기질, 가치관을 안 보시고 겉모습만 보고 쉽게 결혼하고 당하는 남성들이 많기 때문에 알려드립니다. 십사. 후진국 즉 개도국 여성이라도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조종하는 대로 다 이끌어갈 수 있겠다라는 착각은 안 하셔야 합니다. 국내 여성보다는 눈높이가 낮은 건 사실이지만 남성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저 아래 아주 낮다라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유럽의 룩셈부르크라는 나라가 한국보다 일 인당 지디피가 세 배 높은데 그 룩셈부르크 오십 세의 남성이 이십오 세의 한국 여성을 우습게 보는 것과 똑같다고 보시면 이해가 갈 겁니다. 십오. 후진국 즉 개도국의 십팔 세에서 이십일 세 사이에 현지 여성이 직장 생활을 안 해보고 살아온 경우 직장에 지각해서 혼나본 적도 없고 직장 상사에게서 일 못한다고 혼나본 적도 없기 때문에 성향들이 대체로 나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끈기도 적고 엄마 품에서 웅야웅야하며 자라 철도 참 덜 든 상태가 많습니다. 그런데 업체들은 그냥 주구장창 착하다, 순수하다만 말할 뿐 더 깊이 속내를 말해주지 않습니다. 왜? 영업에 지장이 있으니까요. 아무튼 십팔 세에서 이십일 세까지 직장 생활을 안 해본 여자들. 진행해보고 나와서 살다 보면 상당수가 속 터진다는 사람 많을 겁니다. 남성 여러분, 업자들이 하는 말 반만 믿으세요. 십육. 국내 체류 외국인과는 왜 결혼이 어려운가? 국내 체류 외국 여성은 약 이십 퍼센트는 유학생, 이십 퍼센트는 산업연수생, 육십 퍼센트는 이혼한 여성 비율로 형성됩니다. 그 중에서 유학생과 산업연수생은 나이차 스무 살 정도 차이로 결혼하려 안 합니다. 보통 팔에서 열다섯 살 정도까지만 하려 합니다.
왜냐면 잘났고 자존심이 더 큰 계층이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이혼했던 여성들은 과거의 불찰, 즉 전 남편과의 큰 나이차, 시골살이, 무능, 안 맞는 성격, 가치관 차이, 이런 것 때문에 이혼한지라 다시 그 전철을 안 밟으려고 이혼했더라도 이미 한국물을 먹은 상태라 눈높이가 다소 높아져 있습니다. 또 도처에 남자들이 많아 여자들이 남자를 고르려 한다는 점이 국내 체류 외국 여성과의 성혼이 어려운 점입니다. 성혼율은 대략 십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십칠. 잘 사는 나라일수록 여성의 바램이 높고 한국 남성에게 부담이 된다. 한국과 지디피 갭이 큰 나라일수록 한국 남성에게 부담이 적고 지디피 갭이 작은 나라일수록 부담이 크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 남성들의 최종 목적은 연애가 아니잖아요. 결혼이 목적인데 앞으로 데려와 쭉 살 때 결혼 유지 비용과 그 부담도 생각해야지요. 가령 베트남 여성과 일본 여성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본도 선진국이고 오이시디 국가입니다. 만일 사십오 세의 한국 남성은 베트남 여성과 약 이십여 살 차이로 결혼을 많이 합니다. 결혼 유지 비용도 국내 여성보다는 훨씬 적습니다. 그런데 일본 여성의 경우 이십에서 이십오 세 사이 여성이 한국 남성과 이십여 살 이상 차이로 결혼 절대 안 합니다. 똑같은 선진국이기 때문이죠. 생활비도 월 최소 사백만 원은 줘야 하는데 그럴 바엔 차라리 말이 잘 통하는 국내 여성이 낫지요. 그렇다고 임신도 안 되는 사십에서 사십오 세의 여성 만나 뭐 하시려고요. 자, 답 나왔지요. 선진국 여성은 그냥 몇 번 만나다가 돈 버리고 끝난다는 뜻이지요. 십팔. 나이 오십 세에 결혼 안 하신 남성분들, 나 앞으로도 쭉 혼자 살 거야. 앞으로 이십오에서 삼십 년 동안 이 생각이 반드시 열두 번 바뀝니다. 후회도 남고 미련도 반드시 남습니다. 열심히 일하며 지금 모으고 있는 돈도 결국 형제와 조카들에게 상속되어집니다. 어차피 몇십 년 후 납골당 항아리 속에 한 줌의 재로 사라질 목숨인데 왜 누군 자꾸 도전하고 누군 혼자 계속 독신으로 사는가? 현재 대한민국에서 자살하는 사람 숫자가 하루에 마흔 명씩 하고 있습니다. 놀랍지요? 이게 외로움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자다가 팔십 세 이상의 편안하게 호상으로 마무리하는 사람 극소수입니다. 그 전에 암과 각종 질병으로 거의 죽습니다. 인생은 생각보다 허무하고 짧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반인들이 모르는 국제결혼 일반 상식 열여덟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피씨에서 제 영상들 보시면 지극히 현실적인 국제결혼에 대한 지식과 사실들을 알려준 영상들이 많습니다. 꼭 보시고 한 번뿐인 인생 후회하지 않도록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